안녕하세요. 청능사 신현욱입니다. 임신 중에 큰 소음을 들었다. 그러면 뱃속의 아기에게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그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15년에 스웨덴에서 실시한 연구가 있었어요. 이 연구가 뭐였냐면 임신 중에 직업적 소음 노출이 자녀의 청각 기능 장애와 연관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연구였습니다. 그래서 스웨덴에서 1986년부터 2008년 사이에 태어난 아동들 140만 명을 대상으로 했는데요. 이거 엄청나죠. 어떻게 연구를 했냐면 이 자녀들의 어머니가 임신 중에 일한 곳이 있겠죠. 그 일한 곳을 소음 노출 강도에 따라서 세 그룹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작은 소음인 75dB 미만, 그리고 중간 소음인 75에서 84dB, 그리고 큰 소음인 85dB 이상. 결과를 보면 이 중 큰 소음 환경에서 일한 여성들의 경우 작은 소음 환경에서 일한 여성들보다 자녀의 청각기능장애 위험이 80%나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임산부가 85dB 이상의 직업적 소음에 노출되지 말 것을 이렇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연구도 있었습니다. 방금 앞에서 말씀드린 연구의 연장선상에 있었던 스웨덴의 2018년 연구였는데요. 임신 중 직업적인 소음 노출이 아이의 출생 시 체중 감소와 연관관계가 있다라는 연구 논문이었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임신 중에 85dB 이상의 큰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 풀타임으로 일을 하는 경우에 태아의 성장이 억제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좀 의학적으로 풀어보면 큰 소음이 아이의 시상하부 뇌하수체 부신축 HPA axis에 영향을 미쳐서 코티솔 수치가 증가하게 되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높은 수준의 코티솔이 태아의 성장을 억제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아이가 출생을 할 때 저체중 혹은 미숙아로 출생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근데 제가 저체중 출산 얘기하니까 과거에 제가 봤던 연구 논문이 생각나더라고요. 이게 2015년에 맨체스터 대학의 피어스 도스 연구인데요. 결과를 보면 저체중 출생아에서 청력뿐만 아니라 시력 그리고 인지기능까지 기준보다 떨어지는 결과를 보였다. 그러니까 임신 중에 큰 소음이 청각 기능 장애뿐만 아니라 저체중 출산으로 인해서 청력, 시력, 인지 기능까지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점이죠. 아기의 귀는 임신 20주경에 거의 발달이 되고 24주경부터는 소리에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엄마의 몸 밖의 소리가 자궁에서는 더 작게 들리는 것이 사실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지속적인 큰 소음은 태아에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피하시는 게 좋겠죠. 특히 소음들 중에 이렇게 웅웅거리거나 이렇게 진동으로 느껴지는 소음이 있습니다. 이게 대개는 이제 저주파수의 소리인데요. 이런 소리들은 몸을 쉽게 통과해서 태아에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쿵 하는 어떤 충격 소음 이런 것들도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꼽이 소음에 가까울수록 태아에게 좀 더 강하게 전달이 되거든요. 물론 이거를 이제 태교에 응용할 수도 있겠지만 소음은 당연히 피해 주시는 게 좋으니까 소음원에 기대거나 혹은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에서 말한 연구들이 큰 소음 노출에 주목을 하고 있지만 동시에 직업적으로 이렇게 소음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 있는 분들이 더 유심히 들어야 될 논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가 직업적으로 소음에 좀 노출이 되어 있는 분 혹은 내가 직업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어찌됐건 주변에 좀 소음이 많이 있는 환경에 내가 있다 라고 하신다라면 그거를 좀 피하실 수 있도록 뭔가 조치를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임신 중 소음 노출이 태아에게 미칠 수 있는 영향에 대한 이야기를 다 드려봤고요. 혹시라도 궁금하시거나 말씀 주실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이나 이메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